저는 올해 21살의 여자입니다. 키는 꽤 큰 편이고 173cm입니다. 몸매는 미스코리아 몸매를 가지고 있고 두상이 작고 이마는 볼록하고 눈, 코, 입 주위가 잘 정돈된 아주 예쁘게 생긴 아가씨입니다. 게다가 하얀 피부에 팔다리가 무척 길고 거의 완벽에 가깝게 예쁜데 얼굴이나 몸에 손을 댄 적이 없어요. 그야말로 자연 미인입니다. 저는 30년 된 다세대 주택 반지하에서 연년생 남동생과 같이 살고 있어요. 5년 전 부모님은 집에 가스 폭발 사고가 있어서 주무시던 부모님이 하루아침에 돌아가셨습니다. 저와 남동생은 그때 학교 캠프가 있어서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어요. 화목한 가정에서 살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남매만 남게 되었고 경제적으로 고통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지 벌써 2달이나 되었고 이번 달 월세를 내지 못하면 이사를 가야 할 판입니다. 한 살 어린 남동생은 공사 현장에 가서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비록 남동생과 한 살 차이지만 제가 누나이다 보니 누나의 부모 역할까지 하고 있어요. 저에게는 친척들이 있지만 사실 저의 남매가 입양아라는 것을 친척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 바로 손절당했습니다. TV를 보면 잘 사는 사람들은 돈을 뿌려대며 살던데 우리 남매인 현실은 너무도 가혹합니다. 우리에게 관심 없는 친척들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저와 남동생은 부모님과 하나도 닮지 않았어요. 식당에 가면 우스갯소리로 애들이 부모님과 하나도 안 닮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동생은 그래도 학창시절 친구들을 만나고 있고 사정이 급할 때는 친구네 집에서 잠을 잔 적도 있어요. 쾌쾌한 지하방에서 남동생을 기다리며 왜 무슨 일 있어라고 혼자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저녁 9시가 되었는데도 동생은 전화도 안 받고 안 들어오네요. 집에 들어오다가 나쁜 사람들을 만난 것은 아닌지, 괜히 누가 시비를 걸고 한 대 치는 것은 아닌지 불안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싱크대 옆에 내팽개쳐진 생활정보지를 집어들어 다시 한번 매서운 눈으로 정보지를 읽어내려가는데 현관문을 거칠게 치는 소리가 들렸다. 누구세요? 나야 누나. 나는 서둘러 문을 열었고 동생의 입에서는 소주 냄새가 났어요. 옷은 땀과 먼지로 절어 있었고 동생은 힘이 드는지 대자로 드러누워 버리네요. 정태야 옷 갈아입어. 누나 나 그냥 잘래. 옷은 누나가 좀 벗겨져. 나 오늘 힘이 없어. 저는 하는 수 없이 동생의 반팔 티셔츠를 스르륵 벗겨주었습니다. 우리 누나 옷도 잘 벗겨주네 하면서 정태는 나를 보고 윙크를 했어요. 그러더니 제 볼에 뽀뽀를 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동생에게 자주 뽀뽀를 해줬어요. 착하고 순진한 남동생을 너무 예뻐했고 둘은 사이좋게 자랐습니다. 정태는 고등학생이 되고 키가 185cm까지 컸어요. 요즘 노가다를 하다 보니 동생의 팔과 다리에 제법 근육이 붙은 것이 보이고 동생의 면바지를 벗기는데 동생이 허리를 살짝 들어 올려주네요. 아무리 남매로 자랐어도 정태는 성인이고 남자인데 참 민망한 순간이었어요. 정태는 안 되겠다며 일어나서 옷을 다 벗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야 말하고 벗어야지 하마터면 볼 뻔했잖아라고 했고 동생은 누나랑 한 방에서 자는데 뭐가 문제야라고 실실거리며 웃네요. 우리는 낡은 선풍기 한 대를 틀어놓고 여름을 보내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더워서 속옷을 입고 잘 수 없어서 긴 롱 티셔츠에 팬티만 입고 지냈어요. 동생이 오늘 공사장에서 받아온 돈이라며 저에게 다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동생에게 용돈으로 쓰라며 10,000원짜리 세 장을 쥐어줬는데 정태는 손사래를 치며 자기는 성격이 좋아서 남들에게 애교 부리면 다 알아서 사준다고 했어요. 저는 내가 돈을 못 벌고 있는데 내가 밖에서 힘들게 벌어오는 돈을 써서 미안하고 고맙다고 했습니다. 남동생은 특별한 기술은 없었고 공사장에서 젊은 남자에게 주어지는 일을 해낼 뿐입니다. 남들은 20살이면 대학을 가거나 여자친구를 사귀기 시작할 나이인데 동생은 위험한 공사장에서 일하고 다니는 것이 마음이 아프네요. 정태가 씻고 나왔고 저는 밥상을 차렸습니다. 오이지와 메추리알, 장조림이 오늘의 반찬입니다.
오이지는 찬밥에 먹는 게 제맛이라고 하면서 두 남매는 물에 찬밥을 말아 먹었습니다. 지나가다가 도매약국에서 파스를 싸게 샀다고 서랍에 두고 쓰라고 했다. 정태는 공사장에서 일하는 거 힘들지 않다고 자기는 피 끓는 청춘이라 괜찮다고 누나를 위로했다. 밥상을 가운데 두고 서로의 몸매를 슬쩍슬쩍 쳐다보다가 둘은 안방에서 나란히 누워서 선풍기 바람을 맞으며 잠을 잤습니다. 다음 날 새벽에 동생은 또 공사장으로 나갔고 저는 정보지에 동그라미 쳐둔 호프집에 가볼 계획입니다. 뜨거운 여름이니 이왕에 자신의 몸매가 드러나는 핫팬츠와 배꼽티를 입고 한껏 화장을 하고 고데기로 머리에 컬을 넣고 준비를 한 다음 호프집에 면접을 갔더니 내일부터 일하러 오라고 해서 서빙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사장은 영진이 예쁘고 친절하다고 아주 좋아했고 입고 싶은 옷 마음대로 입고 나오라고 해서 좀 짧은 옷을 입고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소문이 났는지 저를 보려고 남자 손님들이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 저는 즐겁게 일하기 시작했고 술 취한 사람들의 고성에 머리가 웅웅거릴 지경이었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참았습니다. 그날 저녁 동생이 시끄러운 술집에서 술 마시는 사람들 상대하느라 고생이 많다며 누나를 안아주네요. 둘은 서로 말은 안 했지만 몸매가 정말 예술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남매인데 더 이상은 안 된다고 생각했다. 저는 동생에게 우리 가게가 나 때문에 손님이 많이 늘어나니까 사장님이 조만간 보너스 주신대. 며칠 전에는 밖에 대기줄도 생겼다니까 하면서 까르르 웃었다. 혹시 누나 몸에 은근슬쩍 터치하거나 술 따르라고 하는 새끼 있었어? 그렇다면 나한테 말해. 내가 아주 아작을 낼 거니까라고 했고 사장님이 30대 후반 아저씨인데 누가 나한테 함부로 하면 아빠하고 소리 지르라고 했어. 그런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 그러니 걱정 말라고 동생의 어깨를 다독거렸다. 누나처럼 예쁜 사람은 모델을 하거나 연예인을 하면 딱 좋은데 우리 형편이 이래서 술집에서 아르바이트하고 있다면서 한숨을 내쉬었다. 서빙이 뭐 어때, 대학생들도 하는 건데 하며 정태를 위로해줬다. 너는 더 힘든 일 하는데 누나가 오늘 마사지 좀 해줄게, 돌아 앉아봐 하며 정태의 어깨와 목 뒤를 주물러주기 시작했다. 정태는 은근 시원하다며 꺽꺽 소리를 했고 언제 마사지 배웠냐고 물어봤다. 영진이는 배우긴 뭘 배우냐고. 그냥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 아니냐며 허리까지 꾹꾹 누르고 있었다. 동생에게 엎드리라고 하고 엉덩이와 허벅지도 제압해줬다. 이제 돌아 누우라고 했더니 동생은 누나, 여긴 안 돼 하면서 수건으로 하체를 가렸다. 왜 그래, 무슨 일 있어라고 여린 목소리로 물어봤는데 누나 반응이 왔어라고 하는 동생. 나는 그 순간 동생이 아닌 남자로 보였다. 동생은 누운 상태에서 나를 꽉 껴안았고 둘은 서로의 볼에 입을 맞추었다. 나는 우리 오늘 역사를 만들어 볼까? 하고 눈웃음을 쳤고 정태는 진짜 누나 하며 자기 방에서 피임용품을 가지고 왔다. 너 언제 이런 거 샀냐고 물었더니 작년에 누나를 생각하면서 잔 적이 있었고 조만간 일이 벌어질 수 있을 수도 있으니 미리 사둔 것이라고 했다. 둘은 준비를 했고 서투르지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을 치렀다. 이 세상에 둘만 남은 남매 사이. 그런데 알고 보니 나를 입양하고 내가 외롭지 않도록 남매를 만들어주기 위해 바로 아들을 입양한 부모님의 넓은 마음에 다시 한번 서러움이 북받쳤다. 둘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부모님이 너무 그립다며 엉엉 울었다. 고등학교 때 학교 마치고 온갖 아르바이트를 다해서 집에 도움이 되려고 했던 남매들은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더 견고한 사이가 되었다. 그리고 서로를 더 사랑하게 되었고 밤마다 사랑을 나누게 되었다. 우리는 남매일까 남일까 하며 장난치기도 했고 서로를 의지하고 살았다. 그들은 아끼고 아껴서 돈을 모아 보증금 1,000만 원을 만들었다. 그리고 분양된 지 5년도 안 되는 새 오피스텔 월세 50만 원짜리로 이사 갈 수 있었다. 이사 가는 날 우리 둘은 이제 제대로 빛을 보고 살 수 있겠다며 부둥켜 안고 울었다. 나는 오전에 동네 여성의 회관에서 한식조리사 공부를 하여 두 번째 시험에서 합격의 기쁨을 맛봤어요.
집에 오면 배웠던 요리를 하나씩 해보기 시작했고 동생의 칭찬을 받았고 나는 주특기는 계란말이였다. 호프집 사장은 내가 이사간다는 소식에 보너스로 챙겨둔 100만 원을 선뜻 주셨어요. 월급도 올려주었고 나는 서빙뿐만 아니라 안주를 조금씩 만들기 시작했어요. 메뉴판에 내가 만든 안주의 이름을 서빙 아가씨가 만든 특제 메뉴라고 표시해두니 불티나게 주문이 들어왔다. 호프집은 성황을 이루었고 하루는 사장님이 영진이를 불러 앉혔다. 너 같은 보배가 우리 가게에 들어와서 너무 고마워. 일도 잘하는데 이제는 요리까지 잘하니 내 메뉴가 팔리면 30%를 떼줄게라고 제안하셨다. 생각지도 못했던 제안에 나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와 동생은 여전히 살가운 남매 사이다. 둘은 퇴근 후에 신혼부부처럼 밥을 차려 먹었고 그 다음 일은 뻔했다. 한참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가족이 더 생기지 않도록 철저하게 몸 관리를 했고 둘이 돈을 버니 형편은 점점 나아졌습니다. 동생은 나와 밤을 보내고 주말에는 새벽 1시부터 7시까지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주말에는 자야 하는데 누나를 생각하며 버티고 또 버텼고 지역 맘카페에 편의점에 잘생기고 키 큰 알바생이 있다는 글이 올라왔다. 주책 맞은 아줌마들이 동생 얼굴을 보려고 7시도 안 돼서 편의점에 와서 물건을 사기 시작했어요. 동생은 그런 아줌마들이 너무 귀엽다며 나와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렇게 동생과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살았고 어느 날 저의 호프집 사장이 저를 불렀어요. 사실 자기는 부인과 사별한 지 2년이 되었다고 하면서 저를 여자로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와 만나보고 싶다고 했고 저는 그동안 자기를 인간적으로 대해준 사장님에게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처한 상황이 매우 안 좋다는 고백을 사장님에게 했어요. 사장은 영진에게 호프 2호점을 낼 예정인데 제가 자신의 부인이 될 경우 2호점을 선물로 주겠다고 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자기와 남동생이 입양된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 어떤 경우에 그것이 약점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저는 동생과 상의를 했고 동생은 우리가 그 호프집을 잘 운영해 보자고 했습니다. 저는 호프집 사장과 결혼하기 전날 동생과 거사를 치렀습니다. 진하고 뜨겁게 세 번이나 말입니다. 저는 동생과 하루 종일 붙어 있었고 미남 미녀가 일하는 호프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문전성시를 이루었어요. 남편은 본점을 운영했고 저는 동생과 아슬아슬한 관계를 유지하며 호프집을 운영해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 저는 젊은 동생이 그리울 때는 재료 준비하러 간다며 동생 만나 근처에서 만나 욕구를 해소하고 왔고 잠깐의 짬을 내서 동생을 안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어 일을 했습니다. 동생과 저의 관계는 제가 남편의 아이를 임신하여